나 어젯밤에 잘 때 한 꿈을 꾸었네. 그 옛날 예루살렘 성의 곁에 섰더니 허다한 아이들이 그 묘한 소리로 주 찬미하는 소리 참 청아하도다. 천군과 천사들이 화답함과 같이 그 꿈이 다시 변하여 그 길은 보였고 호산나 찬미 소리 들리지 않는다. 햇빛은 아주 어둡고 그 광경 참담해. 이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때의 일이라. 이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때의 일이라.
그 꿈이 다시 변하여 이 세상 다가고 그 땅을 내가 보니 그 유리바다와 그 후에 환한 영광이 다 창에 비치니 그 성에 들어가는 자 참 영광이로다. 다 미련하지 없으니 그 영광뿐이라. 그 영광 예루살렘성 영원한 것이라. 이 영광 예루살렘성 참 빛난 것일세.
할렐루야. 저는 헌신이라는 말을 좋아합니다마는 순복이라는 말을 더 좋아합니다. 헌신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을 암시하지만은 순복은 내 주인이 하나님이시므로 필요한 모든 것을 그분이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림을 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순복은 어떤 행위라기보다는 살아가는 삶의 태도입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그 어떤 것이기보다는 우리 자신의 진실이고 겸허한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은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좋은 일, 나쁜 일, 그런 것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칭찬받을 때나 모욕받을 때나 약할 때나 강할 때나 자유할 때나 감옥에서 부자유할 때나 행복할 때나 불행할 때나 시험을 만났을 때나 시험을 통과한 뒤에나 병들었을 때나 건강할 때나 피곤할 때나 상쾌할 때나 확실할 때나 불확실할 때나 성공했을 때나 실패했을 때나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크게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바라보기 때문에, 영적 눈을 뜨고 하나님 바라보기 때문에 잠시 한순간이라도 내 삶이 세상의 그 무엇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믿습니까? 이 시간 영적 눈을 뜨고 하나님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원전 900년경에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때도 지금처럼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해서 전쟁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한 번은 지금의 시리아, 그 당시에는 아람 나라 군대가 이스라엘을 침공하려고 작전 계획을 세웠는데 그 비밀을 이스라엘이 미리 알고 거기에 대해서 방어를 잘해서 아람군이 공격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때 아람 왕이 생각하기를 아무래도 우리나라에 이스라엘의 스파이가 있어서 모든 비밀을 이스라엘 군에게 알려주나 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스파이를 찾으려고 할 때에 그 소리를 듣고 신복 하나가 왕이여, 아닙니다. 이스라엘에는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적 눈을 뜨고 훤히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 사람의 이름이 엘리사인데 그는 영적 눈을 뜨고 영적인 통찰력으로 아람군이 작전하는 것을 미리 알고 이스라엘 왕에게 이야기를 해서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심지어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이라도 마치 도청하는 것처럼 엘리사는 영적 눈으로 다 보고 이스라엘 왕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많은 군사보다가는 엘리사라는 영적 지도자, 영적 눈을 뜨고 훤히 꿰뚫어 보고 있는 이 사람이 더 큰 문제인 것입니다. 그 소리를 듣고 아람 왕은 그러면 그 엘리사를 잡으라 그랬습니다. 먼저 조용히 스파이를 보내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찾으라고 했더니 도단성에 있다고 했습니다. 도단이라는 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소리를 듣고 아람 왕은 많은 군대를 보내서 그 도단성을 포위하고 엘리사를 체포하라고 했습니다.
한편 엘리사의 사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밖에 나갔더니, 아, 이게 웬일입니까? 말, 병거, 수많은 군대가 그 도단성을 에워싸고 있는 것입니다. 사환이 쫓아 들어와서 엘리사에게 내 주여 큰일 났습니다. 밖에 나가 보세요. 우리가 지금 아람 군대에게 포위를 당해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들부들 떨고 있는 것입니다. 그 소리를 듣고 엘리사는 아주 태연하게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를 위하는 군사가 저들 군사보다 많으니라. 다시 말해 우리와 함께하는 보이지 않는 군사가 보이는 저들 군사보다 많으니라. 그리고 엘리사는 하나님, 사환의 종의 청년의 눈을 열어주소서 기도할 때에 사환이 영적으로 눈을 뜨게 되는데 바라보니 아, 이게 웬일입니까? 조금 전까지도 보지 못했던 하늘에서 내려온 불말 불경 병거가 산에 가득해서 이 엘리사를 딱 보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엘리사와 이스라엘 군이 이 전쟁에서 크게 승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엘리사와 사환의 모습입니다. 엘리사라고 하는 영적 눈뜬 사람이 보이지 않는 많은 군사를 힘을 자기를 붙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다는 사실이 하나고, 또 하나는 엘리사의 사환 청년은 육신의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두려워 떨며 공포에 쌓여 있다는 모습입니다. 영어로 얘기하면 believing is seeing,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는 사람 엘리사. 그런가 하면 seeing is believing, 보이는 세계만 바라보는 사환의 태도. 갑자기 영어를 하려니까 이 말이 이 말 같고 이 말이 이 말 같고 이래대. 그렇습니다. 영의 눈과 육의 눈은 보이는 차이가 있다, 그런 말이에요. 영의 눈을 뜨시기를 바랍니다. 현대인의 특징은 실증주의자입니다. 무엇이든지 눈에 보이는 것 그것만 믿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눈으로 확인되지 않는 것은 믿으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불안해하고 삶에 좌절이 있고 답답하고 때로는 너무 힘이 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 눈을 뜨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바라보는 사람은 희망이 있습니다. 용기와 삶의 확신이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심을 보기 때문에 언제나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영적 눈을 떠야 합니다. 영적 눈을 뜨고 보이지 않는 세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영적 눈을 뜨면 어떻게 됩니까? 첫째는 현실을 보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영적 눈을 뜬 엘리사가 두려워하지 말라. 엘리사의 사환은 영적 눈을 뜨지 못했기 때문에 엘리사가 보는 세계를 보지 못하고 육의 눈으로 보이는 세계, 말, 병거, 수많은 군대, 현실을 보고 부들부들 두려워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금까지 사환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기적과 이적을 보았던 것처럼 그도 이 엘리사를 따라다니면서 많은 기적 보았습니다. 이상한 일들 많이 보았습니다. 굉장한 일이 영적 세계에서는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수넴 여인이 아들이 없을 때에 엘리사가 기도하니 아들을 낳게 되고, 아들이 죽었을 때에 기도하니까 아들이 살아나게 되고, 선지학교 생도들이 나무를 베다가 도끼를 연못에 빠뜨렸는데 나무까지 들고 휘휘 흔드니까 그 무거운 도끼가 바다 위로 올라와서 건져주고, 그렇습니다. 엘리사의 사환은 엘리사를 따라다니면서 이상한 영적 세계에서 일어나는 기적들 많이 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자기가 영적 눈을 뜨지 못했기 때문에 이 아람 군대 육의 눈으로 보고 부들부들 떨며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영적 눈을 뜬 엘리사는 담대했습니다. 현실 보고 조금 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오늘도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교회는 다니긴 다니지만 영적 눈을 뜨지 못하고 하나의 종교인으로 습관적으로 매너리즘에 빠져서 주일이니까 그냥 교회에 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생활이 조금만 어려워도 두려워합니다. 무엇이 조금만 잘 안 돼도 무슨 큰일이나 난 것처럼 이 사람 붙잡고 저 사람 붙잡고 난리합니다. 왜요? 영적 눈을 뜨지 않아서. 보이는 세상만 보니까 이 사환처럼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영적 세계를 보지 못하고 육적 세계만 바라보며 누구나 힘들고 어려움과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눈을 뜨고 영적 세계를 바라보는 사람은 현실에 어떤 일이 일어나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믿습니까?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헬렌 켈러는 이런 말을 했어요. 육신의 눈으로는 보지 못하지만은 영적 세계를 내가 볼 수 있으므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영적 눈 뜨시기를 축원합니다. 영적 눈을 뜨면 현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지금 이 예배당에도 수많은 전파가 들어와 있지만은 눈에는 이 전파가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놀라운 현상을 발견하지요. 스위치 켜면은 불 들어오지요. 마이크 켜면은 이렇게 소리 나가지요. 카메라를 찍으면은 스크린에 나오지요. 문제가 뭐냐? 거기에 응답할 만한 수신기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입니다. 전구가 있고 스피커가 있고 스크린이 있느냐.
응답할 수 있는 것, response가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또 현실 세계에 급급한 나머지 보이지 아니하는 세계, 영원한 세계를 보지 못하고 현실에 묻혀 어떻게 해야 될까 염려하며 두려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실적인 세계만을 바라보고 영적인 눈으로 영적 세계를 보지 못하는 사람은 항상 현실에 대해서 염려하고 불안해하고 떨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눈을 뜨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바라볼 줄 아는 사람은 삶에 대해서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삶의 참 평안을 얻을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은 눈에 보이는 물질적 법칙으로만 움직여 나가는 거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 법칙으로 움직여 나간다는 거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 우주 공간에는 하나님의 파워가 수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또 영적 사이클만 잘 우리가 맞추면 치유와 표적, 능력과 기적이 우리의 생활에 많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영적 눈을 뜨고 하나님의 법칙을 쫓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와 함께 한 자가 저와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믿으시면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꼭꼭 잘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갈 길을 다 가도록 누가 인도합니까? 예수 인도하시네. 믿습니까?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교회는 다니는데 믿음 생활 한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거 이거 잊어버리고 사는 사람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힘들고 어려워도 낙심합니다. 좌절합니다. 당황합니다. 속상해서 어쩔 줄 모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믿습니까? 유명한 물리학자 아인슈타인 박사가 상대성 원리를 연구해서 발표할 때였습니다. 그의 새로운 이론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서 강연 요청이 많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녹음기도 없고 비디오도 없어서 강연을 위해서는 이 아인슈타인 박사가 직접 가서 육성으로 해야 됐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조수 한 사람이 있었는데 두뇌가 명석하고 그림자처럼 아인슈타인 박사를 따라다니면서 비서도 하고 운전도 하고, 하루는 어느 대학에서 강연을 하도록 초청을 받았는데 아인슈타인 박사가 감기 걸려 몸이 아주 안 좋았습니다. 그때 조수가 넌지시 농담 반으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박사님, 몸도 불편하신데 오늘은 제가 박사님 대신에 강의를 한번 해볼까요? 제가 박사님을 따라다니면서 수십 번 수백 번 똑같은 얘기 듣다 보니 이제는 저도 어느 정도 도가 트였습니다. 박사님의 강의 내용을 훤하게 다 꿰뚫고 있습니다.
아인슈타인 박사는 원래 유머러스한 사람이라 그래, 그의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그거 참 재미있겠다. 그러면 오늘은 내가 조수하고 너가 강의 한번 해봐라. 그래서 아인슈타인 박사는 조수처럼, 조수는 아인슈타인 박사처럼 행세를 했습니다. 드디어 강연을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인슈타인 박사는 조수처럼 학생들 틈에 앉아서 들어보니 조수가 강의를 하는데 정말 자기처럼 똑같이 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막히지 아니하고 줄줄줄 강의가 나왔습니다. 강의가 성공리에 끝나고 우레와 같은 박수 소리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교수들 가운데 한 사람이 손을 높이 들더니만 질문을 했습니다. 조목조목 따지면서 질문을 하는데 그 질문을 듣고 있던 진짜 아인슈타인 박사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조수는 조금도 당황하는 기색이 없었습니다. 그는 빙그레 웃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고, 그것을 질문이라고 합니까? 그런 질문은 저기 앉아있는 제 조수도 할 줄 압니다. 그러더니만 그 조수를 나오라 그러고 자기는 유유히 강단을 내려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의 용기, 그의 여유가 어디에서 나온 겁니까? 믿음인 것입니다. 믿는 구석이 있어서 그런 것입니다. 뒤에는 아인슈타인 박사가 그를 든든히 받쳐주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겁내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영적 눈이 띄어지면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영적 눈이 뜨여 있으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 늘 깨어 계시도다. 믿습니까? 바울이 탄 배가 유라굴로라는 강풍을 만나서 다 죽게 되었을 때 사람들은 이리저리 아우성쳤습니다. 그러나 영적 눈을 뜨고 있었던 바울은 담대하게 외쳤습니다. 여러분 안심하세요. 나는 내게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데리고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것 쉬운 일 아니었습니다. 바로와 전쟁을 하고 40년 광야 생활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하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이 우상섬기는 바벨론에 붙잡혀가고 풀무불 속에 사자굴에 던짐을 받았지만 그가 살 수 있었던 것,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할 때에 교황은 그를 카톨릭 교회에 다시 데리고 오도록 유혹을 했습니다. 교황은 추기경을 보내서 루터를 꼬드겨 금으로 그를 매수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루터는 추기경은 루터를 설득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침내 그의 목숨을 협박하면서 그러면 당신 어디로 갈 거냐? 뭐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그럴 때 루터는 나는 지금 내가 있는 곳에 있을 것이고 능력의 하나님의 손 안에 나는 있을 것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야곱이 아버지 속이고 형을 속이고 방랑자 되고 도망자 돼서 브엘세바에서 하란으로 가던 중 루스 베델이라는 곳에서 돌베개하고 잠을 자고 있는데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야곱아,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뜻을 이루기까지 나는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함께해 주리라 그랬습니다. 그 말을 듣고 야곱은 거짓말쟁이고 자기 맘대로 살았던 자기를 하나님이 버리신 줄 알았는데 지금도 함께해 주신다는 그 음성을 듣고 그 자리에 벌떡 일어나서 돌베개로 제단을 쌓고 그 하나님을 믿으며 축복의 사람이 됐습니다. 기드온의 하롯샘 곁에 진을 치고 미디안 군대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진을 쳤을 때 기드온의 민병대는 3만 2천 명, 미디안의 군대는 13만 5천 명이었습니다. 싸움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기드온의 3만 2천 명 군사도 많다, 줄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어차피 내가 싸워서 이기게 해줄 텐데 사람 많으면 안 된다 이 말이죠. 사람 많이 싸우면은 너 스스로들이 너가 이겨서 이긴 줄 안다, 너의 힘으로 이긴 줄 안다, 그렇단 말이죠. 그래서 줄이라고 했어요. 1만 명, 5천 명 계속 줄이는데 많다는 거예요. 더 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물가로 데리고 가서 그들이 300명, 하나님은 이 300명만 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 300명의 군대를 이끌고 13만 5천 명과 군사와 싸워서 이겼습니다. 기드온아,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하나님이 은혜 주고 능력 주고 하나님이 함께하면은 기드온 한 사람이 10만 명이고 20만 명이고 100만 명이고 칠 수 있다, 그런 말이에요. 믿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혼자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성공할 수 있습니다. 형통할 수 있습니다. 엘리사는 신앙의 눈을 뜨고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담대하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눈을 뜨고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현대를 가리켜서 불확실성의 시대라. 어떤 학자는 공중에 매달린 거미와 같다. 그러나 영적 눈을 뜬 사람은 미래에 대해서 확신이 있습니다. 엘리사는 영적 눈을 떴기 때문에 미래에 대해서 싸움에서 승리할 확신이 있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몇 주 전에 우리 변호사님과 미팅을 했어요. 메리 변호사님과. 지금 우리 교회는 은행과 소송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기도할 때 우리가 이깁니다. 그러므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세요. 조금 더 부정적인 거 섞지 말아달라는 것입니다. 글쎄 될까 말까 이런 생각하지 마라. 온 성도들이 다 우리는 이깁니다. 감사합니다.
100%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내가 너를 도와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라. 너와 다투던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할렐루야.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 믿음이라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을 현실적으로 느끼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미래의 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인 것입니다. 엘리사를 보호한 것은 도단성이 아닙니다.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는 하늘의 불병거와 불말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엘리사는 믿음의 확신 가지고 전쟁에서 전진했던 것입니다. 반드시 이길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엘리사는 영적 눈을 뜨고 영광스러운 미래, 보장된 미래를 확실히 바라볼 수가 있었다. 할렐루야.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독자 이삭을 바쳐라 그래요. 어떻게 얻은 아들인데 그 아들 죽이라는 것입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아들을 죽인다는 거 도덕적으로 어긋난 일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도덕적으로 어긋난 일이지만은 아들 잡아서 제사 드려라. 이것을 가리켜서 키에르케고르는 신앙이라는 것은 도덕적으로 안 맞는 게 아니라 도덕적으로 영리적인 사실, 파라독스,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때가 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묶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 아들을 죽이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잖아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됐다, 됐어. 아브라함 옆에는 여호와 이레 양이 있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아브라함은 미래의 부활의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이삭을 죽일 수가 있었다. 다시 말해 미래에 대한 확신. 저와 여러분도 이 미래에 대한 확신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미래에 확신이 있는 사람은 여호와 이레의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들려오는 소리는 힘들다는 얘기, 어렵다는 얘기, 실패, 낙심, 좌절, 모든 게 끝났다, 죽었다, 뭐 이런 이상한 소리만 많이 들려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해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를 하나의 유능한 의사로 말하는데 어느 때부턴가 보니까 이 사람이 병자만 고치는 거 아니고 배고픈 사람 먹여주는 것만 아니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신학적으로 의식의 전이라 그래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조금 도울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하시면 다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절망에서 실패로, 성공으로, 소망으로, 무에서 유로 창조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이 생명의 주님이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보장된 미래인 것입니다. 혹 지금 힘들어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일이 합력해서 네트워킹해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는 영적 눈을 뜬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눈을 뜨시고 현실을 두려워하지 말고 언제 어디에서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